화이팅!
그렇지, 좋아. 그렇지, 연결 잡아. 아니, 아니야.
몰라.
아니, 야, 태훈이 어딨어?
태훈이 아까
B코트 이십삼 번 경기까지 내려와 주세요. 여기가 B코트입니다. 이십삼 번 경기까지 내려와 주세요.
이게 우리 체육관 담보야. 건물 위로라고.
할 수가 없어.
이게 어, 야, 이게 오 년 전부터 계속 찍은 거야, 이거. 오 년 전부터 계속 찍은 거야.
장수네.
건물 위로라는 한, 건물 위로라는 이유가.
나이스.
얘들아, 얘들아, 손 뻗으라고. 얘들아, 손 뻗으라고. 그다음에 오른손, 얘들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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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팔 뻗어. 그렇지, 한 방. 그냥 누워, 누워서 팔 당겨.
로빈 선생님, 로빈 다 왔습니다.
팔 당겨와야 돼. 얘들아, 팔 당겨와야지. 그렇지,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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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guard.
자, 잠시만요. 자, 우리 어, 지금부터는 세미 프리스타일 경기를 시작할 거고요. 심판분, 심판분들 어, 참석 완료하시고 준비가 되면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되기 전에 관람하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수들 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조금, 조금이라도 멋진 동작이 나왔다 싶으시면 바로 함성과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세미 프리스타일 첫 번째 해성태권도장 유미르 선수.
아, 힘들어 진짜. 오늘 시원해요.
천주 바다주짓수요.
심판분들 준비되셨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약간 이게 계산 계산에서 이거 막혀보면 안 돼.